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가게 뒤에 나왔어요. 엉아들께 신기한 거 보여드리려고요. 지난번에 건물주님이 풀을 다 베고 가셨잖아요. 너무 신기해요. 지금 한 보름 지났을 거예요. 그러고 가신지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이거 보이세요? 지난번에 정말 싹 다 베고 가셨거든요. 이거 개망초예요. 개망초. 지금 들판에는 다 꽃이 펴가지고 묵나물 만들기엔 좀 늦은 시기인데 이 개망초는 지금 연하게 또 올라왔죠? 이거 잘라줘서 이래요. 잘라주면 또 올라와요. 곁순에서. 근데 이 개망초도 종족 번식을 위해서 이렇게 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꽃 피는 시기잖아요. 채 크질 않아서 꽃을 피우기 시작해요. 원래 원순에서 나온 것들은 되게 키가 커가지고 꽃을 피우는데 이거 잘라낸 다음에 나온 이 개망초는 키가 크지 않아서 꽃을 피워요. 왜냐하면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우, 너무 좋죠 여기? 이거 개망초. 아, 종족 번식을 위해 이렇게 나왔는데 뜯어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씨앗이 많이 날리길 그냥 둘게요. 그리고 지난번에 잘라진 것 중에 또 나오는 거 있죠? 이거 방가지똥이에요. 방가지똥. 방가지똥도 이렇게 새로 나와서 벌써 이렇게 키가 겨우 한 뼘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꽃이 피었잖아요. 이거 번식시키려고 이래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 있어요. 저희 가게 뒤인데 이거 보이세요? 이거 방가지똥? 와, 무섭다. 이것도 지난번에 자른 것 같은데, 아, 이쪽은 안 잘랐나? 그래서 이렇게 큰가 보네요. 와, 방가지똥 좀 보세요. 이제 막 꽃 피우고 있어요. 여기도, 아, 따가 따가, 어, 따가. 이거 방가지똥. 와, 이것 보세요. 이거 지난번에 다 베어버렸는데 키가 크지도 않아서 이렇게 꽃이 피죠? 번식을 위해서. 아, 이것 보세요. 지난번에 다 잘라버리셨더라고요. 이거 너무 아까웠는데 배암차즈기 이렇게 또 곁순에서 엄청나게, 이거 보세요. 여기 자른 자국 보이시죠? 여기 요걸 잘랐는데 이 곁순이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근데 크지도 않아서 이렇게 꽃을 피워요. 왜냐면 번식을 위해서 이렇게 꽃, 여기 배암차즈기 또 나올 거예요. 이거 제가 씨 뿌린 거예요. <laughs> 방가지똥도 잘랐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피웠죠. 와, 방가지똥 이렇게 키도 안 커서 여기 가게 뒤에 제가 팔레트를 이렇게 깔아놨는데 요 사이 좀 보세요. 엉겅퀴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팔레트를 와 진짜 이거 요 사이에서 털 별꽃 아제비, 망초나물, 와, 이 뽕잎 좀 보세요. 뽕나무. 뽕나무도 어디서 씨앗이 날라왔는지 여기가 이렇게 좀 자라고 있어요. 참 신기하죠? 이거는 엿기라는 건데 저 아직 뭐 맛은 안 봤어요. 독이 좀 있다 그래서 꺼려지더라고요. 와, 별게 다 나오네요 진짜. 이것 보세요. 가시상추. 이것도 지난번에 잘려 나갔던 건데 이렇게 나와요. 키가 크지 않죠? 그렇지만 금방 꽃 피울 거예요 이거. 이 방가지똥 다 잘랐던 것들. 키는 안 큰데 꽃을 일찍 피운다는 거. 이 식물들도 진짜 번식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 보리뱅이 꽃이잖아요. 와, 진짜. 사실 이거 제가 들나물 관심 없을 때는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여기 들나물들이. 근데 진짜 사람을 알아보나? 이것 보세요. 이거 명아주. 이것도 밑에 낫으로 자른 자국인데 이렇게 무성하게 또 올라오잖아요. 아, 이거 보세요. 방가지똥이 세상에 이거 비닐 씌워놨잖아요. 그 와중에 이렇게 방가지똥이 나오고 있네요. 아, 진짜 잡초 생명력 대단하지 않나요? 진짜? 아니, 어떻게 요 틈새에서 이 방가지똥이 이렇게 실하게 올라올까요? 와, 진짜. 여기도 쑥도 지난번에 다 베어줬더니 이렇게 연하게 또 올라왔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방가지똥 키가 너무 조그맣죠? 어머, 여기 별꽃 좀 보세요. 별꽃, 민들레도 있고. 저기는 왜 저렇게 누러냐면요, 풀약을 친 게 아니에요. 풀을 쌓아두니까 풀 쌓아둔 데는 풀이 못 올라오더라고요. 여기 털 별꽃 아제비도 되게 많고요. 이거 보세요. 엉겅퀴. 엉겅퀴도 또 올라오죠? 와, 질경이도 없었는데 질경이도 있네. 와, 진짜 이런 거 많이 퍼지면 좋겠다.
여기 환삼덩굴은 원래 많았고요. 와, 진짜 하여튼 주변에 땅만 있으면 아니면 흙만 조금 있으면 잡초들은 나와요. 아까 보셨죠? 방가지똥 그 비닐 사이에서 나고 있는 거. 잡초의 생명력이 대단해요. 오늘 별거 아닌 건데 너무 신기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